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감자 폭탄보다 더 강력한 국민연금 개혁 폭탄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9%에서 무려 13%로 껑충 뛰는 보험료율 인상 소식. 벌써부터 내 월급 어디 갔어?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것 같네요. 그런데 잠깐, 이게 정말 청년들에게는 쥐약이고 나이 드신 분들께는 꿀단지일까요? 2025년 국민연금 개정, 속 시원하게 파헤쳐봅시다. 화면 전환. 2025년 달라지는 국민연금. 자, 2025년 국민연금 개정안의 핵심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보험료율 인상, 소득 대체율 상향, 연금 지급 보장 명문화, 그리고 출산 및 군 복무 크레딧 확대. 마치 종합 선물 세트 같지만 뜯어보면 논쟁거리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점. 첫 번째, 보험료율 인상입니다. 현재 9%인 보험료율이 2026년부터 매년 0.5%씩 무려 8년에 걸쳐 13%까지 올라갑니다. 월급 빼고 다 오르는 세상, 여기서도 예외는 아니네요. 정부는 이렇게 해서 기금 소진 시기를 2056년에서 2064년으로 8년이나 늦추고 누적 적자도 어마어마하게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정말일까요? 두 번째, 소득 대체율 상향입니다. 원래 2028년까지 40%로 낮아질 예정이었던 소득 대체율이 2026년부터 43%로 3%p 높아집니다. 쉽게 말해 연금을 더 많이 받게 된다는 거죠. 은퇴 후에도 넉넉한 생활을 꿈꿀 수 있게 해준다니 일단 박수. 세 번째, 지급보장 명문화입니다. 나라가 망하지 않는 이상 연금은 무조건 나옵니다 라는 믿음을 주기 위해 국가가 연금 지급을 보장한다는 규정을 법에 딱 박아 넣었습니다. 이제 혹시 하는 불안감은 넣어둬, 넣어둬. 네 번째, 크레딧 확대입니다. 첫째 아이부터 출산 크레딧을 12개월이나 주고 군 복무 크레딧도 최대 12개월까지 늘려줍니다. 애국과 출산은 연금으로 보상한다. 탕탕. 저소득 지역 가입자 보험료 지원도 확대된다고 하니 어려운 분들께는 단비 같은 소식이네요. 화면 전환. 논란과 갑론을박. 하지만 세상에 공짜는 없는 법. 이번 개정안을 둘러싸고 벌써부터 말들이 많습니다. 가장 큰 쟁점은 바로 세대 간 형평성 문제. 지금 20대, 30대는 우리가 낸 돈, 나중에 제대로 받기는 하는 거야? 하면서 불만이 폭발 직전입니다. 나 때는 말이야로 시작하는 꼰대 연설은 넣어두시라. 게다가 소득과 인구 변화에 따라 연금 지급액이나 보험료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자동조정장치 도입은 여야 합의 실패로 다음 기회에 언제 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러다가 내 연금은 내가 알아서 하는 시대가 올지도 모르겠네요. 화면 전환. 그래서 언제부터? 자, 그럼 이 뜨거운 감자는 언제부터 우리 손에 쥐어질까요? 2025년 3월 국회 본회의에서 통과되어 2026년 1월 1일부터 시행될 예정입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지켜봐야겠죠? 화면 전환 전문가 코멘트 and 시청자 크유앤드어. 전문가 이번 개정은 지속 가능한 연금 시스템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입니다. 하지만 젊은 세대의 부담을 줄이고 미래 세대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합니다. 가상 인터뷰. 시청자 저는 20대 직장인입니다. 보험료가 너무 많이 오르는 것 같아요. 정부는 우리 목소리를 듣고 있는 건가요? 가상 질문. 화면 전환 2025년 7월부터는 기준 소득월액 상한액과 하한액이 조정되면서 보험료가 더 오를 수도 있다고 합니다. 월 소득 637만 원 이상 버시는 분들은 최대 1만 8천 원까지 더 내야 할 수도 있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마무리. 국민연금 피할 수 없는 숙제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목소리를 높여야 더 나은 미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자유롭게 의견 나눠주세요. 좋아요와 구독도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